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산학과 정찬회입니다.
축산 말 잘못하면 안 될 것 같아.
직접 체험해보니
야,
한국어 우리 계열에 있는 유명한 사람.
나.
저예요. 저는 지금 축산계열 다니고 있는데 주위 사람들이 소고기 자주 먹냐고 무조건 한 명씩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여러분들 짜장면집 아들도 짜장면 잘 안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산학과 정찬회.
축산학과 이다희입니다. 크게 낙농한우랑 양계, 양돈으로 나눠서 수업을 진행하고 실습을 진행하고 있는데, 강의동에서는 이론 수업을 하면서 현장에 가서 실습 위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 학과는 1학년 1학기 때는 공통적으로 관련된 축산에 관해서 배우고 있고, 2학기 때부터 이제 전공이 나뉘면서 양돈, 양계, 낙농, 한우 이렇게 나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낙농한우 같은 경우에는 저기 한우 농장에 가서 송아지 보정하는 것과 비육시키는 실습을 하고, 양돈 양계 같은 경우에는 양계 쪽에서는 병아리 부리 자르기와 양돈에서는 인공수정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촌에 살아서 아버지와 함께 농사를 짓고 소를 키우게 돼서 이 학과에 신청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축산 관련된 일을 하셔서 자연스럽게 축산에 관심이 생겨서 지원하게 되었고요.
연암대 축산학과에 입학하기 위해서 관련 서적을 찾아보고 아버지 거래처 사장님께도 여쭤봐서 연암대학교가 얼마나 인재가 높은지 여쭤보고 이렇게 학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우선 LG가 설립하고 LG가 지원해주는 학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원도 많이 받을 수 있고 취업의 길도 넓어질 것 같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학교에 비해 실습 농장 기계들이 최신식으로 돼 있고 다른 농장들보다 넓고 실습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연암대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좀 이론 위주로 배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현장도 많이 가면서 직접 실습해볼 수 있었던 게 다른 학교보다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최신식 시설이나 장비들로 학생들에게 지원을 해주면서 조금 더 실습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것 같고, 원하는 사람들은 해외 연수를 보내줌으로써 조금 더 해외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저희 학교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학교 처음 왔을 때 실습을 처음 하는데 방역을 그렇게 철저히 해야 되는지 몰랐거든요. 그래가지고 첫 등교를 하자마자 이제 실습을 하러 갔는데 가서 바로 샤워를 해가지고 첫날부터 강제로 쌩얼 공개를 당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학교가 너무 넓고 농장 위치도 잘 몰라서 길을 잃은 적이 있습니다. <laughs>
신입생 때 양돈장 실습을 처음 갔는데 냄새가 심할 줄은 알았는데 그렇게 심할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서 갔다 이제 하교를 하는데 머리에 돼지 냄새가 다 배가지고 버스를 탔는데 한 번씩 막 이렇게 한 번씩 쳐다보고 가고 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너 원래 머리 안 감잖아.
학교 그래서 처음 왔을 때 농장을 위치를 아예 모르겠어서 맨날 전화하고 길 못 찾아가서 교수님이 길 알려주고 그랬어요.
다른 계열에 비해 축산과만의 장점은 바로 의리입니다.
축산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혼자 할 수 없는 일이 많을 때 동기에 같이 해가지고 의리로 같이 도와주면서 일을 하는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여고 나와가지고 학교에 몇백 명이 여자였는데 이제 축산 계열의 남자가 좀 많이 지원을 하잖아요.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남자만 한 30명, 40명이 앉아있어가지고 잘못 찾아온 줄 알고 계속 여기 맞냐고 막 물어보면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축산 계열 면접을 준비했을 때 여러 가지 축산에 관련해서 조사도 해보고 검색도 해봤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축산에 대한 관심과 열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준비하시는 분들도 너무 떨지 말고 편하게 얼마나 축산에 대한 열정을 갖고 있는지 흥미를 갖고 있는지를 어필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후배님들, 후배님들이 생각하는 선배들 그렇게 무섭지 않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소고기 사드릴게요. 축산의 미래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찬의 안녕.
이다희였습니다. 안녕!
내년에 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연암대학교 축산계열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김은직 교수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가금 영양학을 맡고 있고요. 양계 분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축산계열은 산업 현장에 맞는 실무 중심 교육을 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평균 규모에 육박하는 실습 농장을 가지고 있고, 현장에서 직접 사회에서 필요한 실무를 직접 교육할 수 있고 10년 이상 다 근무한 그런 교육자가 실무에 맞춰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축산계열은 그 창업과 취업을 나누어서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창업은 현재 그 경제축종으로 갖고 있는 소돼지, 닭 위주의 창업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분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이 이제 굉장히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나라의 그 산업체들이 대부분이 연세가 상당히 많은, 평균 연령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런 산업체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들이 기술만 가지고 있다면 어느 정도 그런 보름으로써 산업체에 창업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고요. 취업 쪽으로는 저희가 졸업생이 거의 한 40여 년간 배출되다 보니까 산업체 요소 요소에 저희 동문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선배들이 취업했던 위치에 나갈 때 한 명씩만 들어가도 다 취업할 수 있는 그런 제가 있는데, 대부분 사료회사나 유가공회사, 뭐 이런 축협, 공무원 이런 분야에 지금 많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은 어떤 사람을 뽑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자기가 미래에 뭔가 확실히 확신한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 왜냐하면 농업이란 직업은 하루 이틀 해서 1, 2년 해서 될 직업이 아니고 평생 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자기 신념이 확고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자기가 내가 무엇을 공부를 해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될 건가 정해진 사람이라면 충분히 저희 학교에 면접을 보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자기가 충분하게 어필할 수 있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